네, 안녕하세요. 이명학입니다. 지난 시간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가지고 왔다 갔다 toggle하는 걸 해보시더니, 자, 세 장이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가 질문을 주셨어요. 세 장일 때. 자, 그래서 세 장, 세 장을 연속으로 바꾸기 라는 예제를 또 해보겠습니다. 자, 두 장과 세 장은 생각해보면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 두 장일 때는 한 장이 아니면 다른 장이니까 어, 그냥 뭐 옵션이 별로 없는데, 세 장일 때는 세 번째 장에 갔을 때 다시 첫 번째 장으로 돌아와야 된다는 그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세 장을 하게 되면 이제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기본적인 어떤 원리, 그러니까 알고리즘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플라워라는 아이디로 자, 제가 여기다가 꽃사진을 세 장을 준비했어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그래서 이름도 플라워 일, 이, 삼 이렇게 이름을 붙였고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꽃사진을, 자, 이번에는 백그라운드로 해서 바꾸는 거 해볼게요. 자, 그래서 자, 스타일 주고요. 여기다가 자, 아이디 플라워는 자, width를 삼백 픽셀, height 삼백 픽셀, 자, 줬고 백그라운드, 자, 백그라운드 일단 줘가지고 그레이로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 해볼게요. 자, 나왔죠. 자, 이번에 이미지를 해보, 어떤 질문에서는 이런 것도 있었어요. 자, 이미지는 왜 마진 오토가 안 되나요? 이렇게 말이 있었어요. 자, 플라워 일 점 자, 여기에다가 자, 스타일은 마진 오토를 해볼게요. 자, 이미지는 중간에 안 오죠. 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자, 이미지는 글자처럼 취-, 취급되기 때문에 상자 태그가 아니기 때문에 마진 오토를 줘도 안 됩니다. 오히려 얘는 글자 요소이기 때문에 자, text align center를 어, 얘가 아니라, 자, 얘 안 될 거예요. 자, 얘가 아니라 얘가 포함되는 상위 태그인 body에다가 주면, 자, body에다가 텍스트, 자, 글자 요소이기 때문에 body에 text align center로 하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가운데 맞잖아요. 자, 그래서 이미지는 애초에 글자 요소입니다. 자, 그래서 얘를 만약에 정말 이렇게 안 하고 가운데 오게 하고 싶으면 얘를 상자 요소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block display, 자, 표시되는 바-, 속성을 블럭으로 해버려. 자, 이러면요, 자, 마진 오토가 먹습니다. 자, 자, 아까 이거 없으면 안 먹었죠. 이거 없으면 안 먹고요. 자, 앞에다가 자, 인, 이 텍스트 속성을 이제 inline 속성이라고 하는데요. 자, display를 inline이 아니고 블럭으로 해주셔야 자, 상자처럼 처리되면서 가운데 옵니다. 자, 이걸 한다고 또 시간이 좀 갔네요. 자, 일단 자, 다시 돌아와서 자, 백그라운드를 띄워보겠습니다. 자, 백그라운드를 이렇게 안 하고 자, URL 치고요. 자, flower 일 점 제이피지로 자, 그리고 일단 넣어볼게요. save가 안 네. 자, refresh 하겠습니다. 네, 들어갔죠. 자, 들어갔는데 사이즈가 안 맞으니까 자, 여기다가 cover라는 걸 줘볼게요. 제가 어, 자, 백그라운드 이거 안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다가 background-size라는 속성이 있는데요. 자, 여기다가 cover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cover라는 거는 적당히 맞춰갖고 다 넣어주는 거예요. 근데 cover를 했더니 사실은 지금 이미지가 세로는 맞는데 가운데가 늘어났죠. 그래서 근데 어차피 이거 지금 비율상 가로를 다 차게 하려면 세로가 안 되기 때문에 어쨌든 자, 이게 최적의 setup인 것 같은데 이렇게 background size를 사이즈를 고민하지 않고 cover라는 속성을 사용하면 쉽게 일단은 다 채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다음에 뭐 자, background position에서 자, 마이너스 한 오십 픽셀 정도 X로 당겨주면 자, 나중에 한번 이건 자세한 건 알아서 해보세요. 좀 더 가운데 올 수 있겠죠. 한, 자, 이렇게 자, 사진 여러 장 넣을 거기 때문에 뭐 한 장에 초점을 맞추지 않을게요. 일단 이 정도만 하고요. 자, 이렇게 백그라운드 넣는 것까지 다시 해봤고요. 어, 이걸 이제 세 장을 바꾸면 되겠죠.